하드는 여전히 매칭 룰이 안 풀린 것 같고요. 지옥은 양생님 고생하셨어요. 지옥은 매칭 룰이 풀린 거, 노멀은 풀렸어요. 지옥은 랩차 막 만납니다. 노멀은. 지옥도 안 풀린 것 같은데요. 하드도 풀렸어요? 홀리. 하드는 풀면 안 되지 않나 이거? 노멀은 완전 풀렸다고 들었는데 저는 안 뜨는데. <laughs> 저는 안 뜨고 있는데 왜 저를 제물로 쓰시는 건가? 아, 4렙 차이까지? 아, 원래 2렙 차였던 것 같은데 확 늘어났네요. 현질하면 VVIP 하고요. 사냥 패스 이 두 개만 사셔도 됩니다. 처음에는. 하다보면 뭐 돌파 패키지가 조금 눈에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처음부터는 구매하지 마시고, 근데 VVIP하고 사냥 패스만 사셔도 생각보다, 아우 진짜 얘만 좀 안 나오면 좋겠다. 방송에서 지옥 들어오시는 분은 아무나 들어오셔도 돼요. 근데 낮은 분들은 들어오면 3라운드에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제 시청은 아무나 들어오셔도 돼요. 아직까지는 에너지가 버틸만해요. 오늘은 중간에 방송을 좀 텀을 쉬었기 때문에, 어제는 중간에 쉬는 텀이 없어서 에너지가 못 버티더라고요.
야, 운빨 오졌다.
아, 저딴 보스 따위 맞지 않습니다. 보셨습니까? 보스 스킬 정도 피하는 건 뭐. 아. <laughs> 알겠습니다, 이티니. 잠깐만요. 아, 얘만 3번 나왔어. 보안관. 야, 너 나오지마, 이제. 너 싫어. 보안관 신캐를 출시하라. 이렇게 된 거. 와, 이제 보안관 시위다. 보안관 신캐를 출시하라. 이 설마 또 보안관이겠어? 와, 야, <laughs> 전설 4번 만들고 보안관 4번 나오는 거 반칙 아닙니까 이거? 아우, 아우, 아우. 네, 잠깐만요. 제가 두 가지 지옥에선 두 개를 동시에 못 해가지고. 잠깐만요. 그렇지. 이거라도 줘야지. 아, 마냐, 마냐. 이렇게 바뀌어야지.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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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이러면은 개구리? 밤바 비켜라 랜슬로. 홀리 하나 받고 개구리 하나. 자리가 없네요. 타르 시원하다. 이게 타르죠. 그냥 시원하게 긁어버리네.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없죠? 산적 안 만났는데 왜 돈이 없지? 개구리 한 마리 딱 나오면 베스트인데.
지옥 브금을 조금, 지옥 브금이 다 좋은데 로비 브금한테는 지는 것 같아요. 로비 브금이 저는 더 좋아가지고.
운빨 오졌다.
어허이 어허이, 호랑이 안에 이건 무조건 개구리입니다. 이거는 안 뜰 수가 없어요. 지금 타이밍에 개구리는 100% 육박하죠. 딱 미리 배치해놓고 짜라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희에겐 중력이 있기 때문에. 근데 너무 가난한데요? 이거 베인 떠야 되는데.
얼마나 뜬 거야 도대체?
아! 5번 나왔어! <laughs> 아니, 한 판에 보안관 연속 5번은 반칙 아닙니까 이거? 아니, 전설 5번 뽑았는데
얼마나 뜬 거야 도대체?
드디어 다른 게 나왔다. 금십은 이번 주에 찍어요. 어떻게든 찍어냅니다. 금십은. 자, 개구리를 터졌으니 니가 나와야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하나 더 뽑자. 오셨다. 그분이 오셨다. 베인. 보호막의 지배자. 가자. 야, 산적 다 꺼져. 다 비켜. Let's go. 뻥. 그렇지. 그렇지. 좋고요. 달달하구만. 반각 충분하고. 어차피 양법 하나 고장 났거든요. 이건 뚫죠? 이거는 이론상 뚫습니다. 이론상.
자, 여기서 니티님 여기서 금고 11이시면 10만원 이상 모입니까? 50에서? 제가 여기서 잘 모아봤자 7만원이던데.
와, 운빨 오졌다.
야, 빠져. 빠져. 샷! 와, <laughs> 씨. 3배 차이? 호랑이 비켜. 진짜 복리가 무섭다. 운빨님 안녕하세요. 자, 잠깐만, 활! 활 좀 주세요, 선생님. 활! 활! 그렇죠. 누가자. 잠깐, 폴리? 그때 니티님하고 1등 했을 때 니티님 필드 보니까 다 날라갔던데 그거를 순식간에 복구하셨대요. 그때 제가 좀 늦게 봤거든요. 저한테 많이 떨어진 줄 알았는데 아니던데. 그때 사신 4개 나왔을 때 니티님 필드에 반이 빨갛더만. 딱 지워지셨던데. 니티님이랑 했을 때 50층에서 사신 4마리 나왔을 때 와, 니티님 필드에 3분의 2가 빨간색이에요. <laughs> 필드 오늘 올린 영상 보시면 50층에서 니티님 필드 보시면 끔찍합니다. 빨간색밖에 없어요. 저는 어디 떨어졌나 몰랐어요. 나중에 돌려보니까 거기 완전 난리 났더만. 아, 내 타르 돌려줘요. 내 타르, 내 타르 돌려줘요. 내 타르.
사냥꾼이라도 급하게. 호이자. 호롤롤로. 복구해, 복구. 복구, 복구. 복구. 오, 좋아. 반각 올라왔어요. 근데 양법 3개 다 망했네요. 야, 이건 아니지. 지금 양법 3개 죽었어요. 이거 어떻게 살리냐? 이 양법 3개 다 바보가 됐네? 두 개는 하나는 리진됐고 두 개는 느려졌고. 근데 여기가 끝일 것 같은데? 네, 다음 판은 하드입니다. 잠깐만, 왜 랜슬롯이 없죠? 랜슬롯이 아까 <laughs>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이거. 장렬하게 meteor 맞고 사라졌군요. 알겠습니다, 인티님. 하지만 위에 랜슬롯이 3개예요. 충분히 가능성이 있나? 모르겠다. <laughs> 이건 모르겠다. 제발 산적만 한 번만 뜯기면, 한 번만 뜯기면 두 번 망했어요. 꿈도 희망도 없이 두 번 뜯겼습니다. 하지만 고기라면 다르죠. 고기라면 아직 희망이 있지. 니티님 오늘 낮에부터 돌리셔서 쉬셔야 됩니다. 저만큼 많이 하셨어요. 저만큼. 근데 지옥을 하셨기 때문에 피로도가 훨씬 높아요. 좀 쉬셔야 돼요. 자, 양법 2개 살아났고, 얘는 어차피 마나가 없으니까 디버프 걸려도 상관없고, 기절 괜찮고. 잠깐만, 배틀을 1강만 더 올리면 오케이.
설마 저 한 자리가 산적이겠습니까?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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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먼. 좋았어. 느낌 온다. 아, 고기의 느낌이 온다. 고기 4개. 아니면 그런트. 고기의 그런트. 지금은 그런트가 제일 만만한 타이밍이라. 자, 고기. 산적 나쁜 놈아. <laughs> 꼭 그렇게 떴어야 했냐. 근데 산적 이거 한 번밖에 못 떴죠? 드디어 우주님이 드디어 90을 찍습니까? 우주님이 드디어. 보스 좋아요. 보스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. 보스는 잘 만났어요. 드디어 가십니까? 90층을 가십니까 드디어. 자, 저희 코어가 다 살아있어요 지금. 이거 기절하고 자리 바꾸셔야 돼요. 이 두 개 자리 바꿔요. 랜스라고 기절하고 자리 한 칸씩 바꿔. 끝에 한 자리가 바뀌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. 요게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. 근데 85층에 20만원 이게 지금 말이에요? 이거 이제 랜스를 잡아야 돼요. 저는 못 잡습니다 이거. 오로지 랜슬로 가야 돼. 네, 가리고 하고 있습니다. 저녁에는. 자, 우선은 우주님 최고 기록은 넘었죠. 자, 90보상까지는 확정됐군요. 지금 우주님이 다 잡고 있는 거예요. 저는 거의 못 잡고 있고. 우주님 랜슬딜입니다. 랜슬딜. 낮에는 안 가렸어요. 그런트. 산적 그런트. 와이님 후원 감사합니다.
Y9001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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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잡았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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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<laughs> 가져와. 랜슬롯 버텨. 20만원 밖에 없지만 가자. <laughs> 야, 이거 돈이 이게 뭐야 20만원이. <laughs> 완전 그지가 됐네 이거. 100층에 20만원 처음 들고 와보는데요.
<laughs> 25만원, 25만원. 야, 이게 우준이 버스입니다. 보셨습니까? 우준이 버스. 아, 코미디네 이거. 자, 12 랜슬의 위력. 자, 100층 보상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100층 보상 받을 수 있겠군요. 백란은 확정. 보스는 관심 없고 보상만 받으시면 되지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50만원 들고 왔어요. 50만원. 50만원. 100층에 50만원. 도망쳐! 깨는 거 아니야? 랜슬롯 보여줘!
화이트 1003651 06번 와우.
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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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만원 들고 클리어! <laughs> 야, 랜슬이 이게 되네.
고생했어.
야, 기여도.